들어갑니다. 일 번에 어, everyone else 약간 이상하긴 합니다. 왜냐면 의문문이기 때문에 anyone else? Everyone else. Else란 말은요, 그 밖에란 뜻이 있어요. 자, everyone 하면요, 모든 그 밖의 사람 외에, 모든 사람 그 밖에 보다 모든 사람이 있어. 즉 모든 사람들보다 네가 진짜로 덜 먹고 있는 중이냐라고 이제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사실 일 번에서는 물어보는 포인트가 거의 없고요. 네, else란 표현은 꼭 알았어요. Anyone else? 네, 그 밖에도 누가 있어? Anything else 이런 말 많이 쓰죠. 어떤 질문을 하고 야, 그 밖에 딴 거 더 있어? 이게 anything else입니다. 의문문에 any를 쓰죠. 이렇게 anything else. 그 밖에도 딴 거 있어? 이렇게 물어보는 표현입니다. 두 번째는 into는요. 얘가 전치사가 돼서요. 전치사 뒤에는 무조건 동사에 ing가 나와야 되거든요. 동명사가 나와야 되거든요. 전치사 플러스 동사에 ing 동명사 써야 돼요. 그럴 때 into는 언제 쓰냐면요. 상태나 어떤 사물의 상태나 성질이 변하는 경우에 써. 가령 예를 들면 내가 바꿔 뭔가를 change A를 into B로 바꿔. A를 B로 바꾸다라는 뜻이나 turn 돌려버려. A를 획 돌려서 예, 어떤 뭐 개구리 왕자님을 어, 그냥 왕자님으로 획가닥 바꿔준다 뜻일 때 이렇게 turn A into B 이렇게 써요. 마찬가지로 trick도 누군가를 속여서 어떤 상태로 바꿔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앞에 여기서 trick 때문에 into 동사의 ing가 맞게 됩니다. 여기까지 stop 버튼 누르고 정리해 주시고요. 지울게요. 삼 번은 네, were given인데 아, 사형식 동사를 보면 아시죠? Give, send, show, teach. 네, 중등 때 나오는 동사 네 개. 누구누구에게 주고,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보내고, 누구누구에게 뭔가를 보여주고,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가르쳐주고라는 동사가 나오면 A를 주려면 B 쪽으로 줘야 되기 때문에 전치사 to를 써야 되는 거고요. Make 뭔가를 만들어주고 뭔가를 사주고 요리를 해주고 노래를 불러주고 하는 동사는 A 다음에 for를 쓰죠.
그래서 얘 중요한 게 뭐냐면요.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사형식 동사는 수동태로 쓰일지, 즉 어떤 형태로 나는 주었어 이게 아니라 나는 주어졌어 뭐가 요런 형태일지 요런 형태일지를 잘 봐라고 보라고. 시험 문제는 뻔해. 어떤 사람이 나왔으면 사람이 주었어. 그럼 누구누구에게 뭐뭐뭐를 줘야 돼. 아니 뭐뭐뭐뭐를 주는데 누구누구 쪽으로 전치사 to를 쓰고 누구누구에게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야. 이런 식으로 사형식 동사는 수동을 써야 될지 능동을 써야 될지를 봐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사람들이 신선한 팝콘이 주어졌기 때문에 주어졌기 때문에 were given을 써야 되는 자리고요. 여기까지 정리해 주세요. 스탑 버튼 누르고 부지런히 정리합니다. 지웁니다. 자, 사 번은 사람들은 먹었다. 삼십삼 퍼센트 더 많이 먹었죠. 어떨 때? Stale 팝콘이 놓여졌을 때, 큰 용기에 놓여졌을 때, 어떨 때보다 그것들이 노, 있을 때보다, medium bowl에 있을 때보다. 그럼 여기서는 앞에 the stale 팝콘이 단수잖아요. 이게 was put이잖아요. 이렇게 되면 A에 놓여졌을 그때보다, 아, 다시 이때 더 많이 먹어 사람들이. 그러니까 그 용기를 크게 크면 줄수록 더 많이 먹는 거야. 근데 이게 중간 사이즈로 사이즈에 얘네들이 놓여졌을 때보다 얘네 때보다 여기 큰데 놓여졌을 때 사람이 삼십 퍼센트 더 많이 먹는데, 그러니까 무조건 큰 용기에다 담아준다는 얘기지. 그러면 여기선 they가 안 되고 they가 stale 팝콘을 받아야 되니까 뭘 써야 돼? It was로 써야 되겠죠. 네, 단수 복수 일치시키라는 문제고요. 마지막 오 번은 so pour or dish out. Pour는 동사잖아요. Or 에, 부어서 시켜 보내. 뒤에가 명사가 나와야 되는데 명사가 안 나오고 어떤 게 나오고 뒷문장에 에, 네가 일반적으로 먹는 것을, 그럼 뭘 먹는 게 목적어가 안 나오네요. 명사도 없고 뒷문장은 불완전하니까 접속사 what을 써야 되는 자리다. 요 구문 그대로 써주세요. Pour or dish out 명사 없고 what절 쓰고 뒷문장은 불완전. 그래서 결과 여러분들이 정리합니다. 앞에 명사가 없고 what절로 연결해 줘야 되고 뒷문장은 불완전한 문장.
끝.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그것을 측정해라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해라. 그리고 이렇게 해라. 그래서 이 measure는 밑에서 마지막으로 써 명령문이 돼 똑같이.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